괜찮아?
아,
뭐야? 왜 부딪혔어?
어? 잠깐 여기 보다가.
아, 오빠.
이게 무슨 소리지?
오빠, 내 촉이 좀 좋은 거 알지? 분명히 나는 급제동이었어. 그래서 나는 이 생각했거든. 앞서 박으려나? 분명히 급제동이었어. 쓱 긁힌 느낌이 아니라 벅벅벅벅.
타이어하고 휠, 아까 휀다 쪽 긁힌 그 같나 싶은 생각이
아니, 그런 소리가 없었어. 그런 느낌도 없었어. 쇠가 갈리는 느낌이 아니었어. 와, 간이다.
아니, 타요.
로기.
로기 다 있어, 엘리야.
간이 있어요.
간이가 있네.
아이고.
뭐야.